안녕하세요. 저는 커피브레이크 대학부 인도자 이근영입니다. 본 성경 공부를 시작하기 전 저는 올바른 신앙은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한국으로 출장을 다녀오고 복귀한 주부터 시작한 커피브레이크 인도자 공부도 쏟아지는 졸음을 참아가며 공부하였습니다. 하지만 신앙적 매너리즘에 빠져있던 저는 이번 공부도 그저 또 하나의 성경 공부, 또 하나의 인도자로서 책임질 의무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골로새서를 공부하더라도 배울 것이 많이 없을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그저 하나님께 감사하라, 공동체를 사랑하라와 같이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을 배우는 시간으로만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본 성경 공부를 통하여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또 한 번 성장하게 해주셨습니다. 제가 첫째로 골로새서를 공부하며 깨달은 것은 세상의 초등학문을 좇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서의 세상의 초등학문들은 영지주의, 금욕주의, 천사숭배와 같은 것인데 현 시대를 살아가는 제가 크게 유혹당하는 거짓 가르침은 사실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물질적인 풍요로움, 즉 돈을 많이 벌고 모으는 것은 제가 제 인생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중 하나입니다. 저희 부모님들께서는 오래전부터 저를 위하여 많은 희생을 하셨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매주 출장을 다니셨으며 직장을 그만두셔야 하는 순간엔 가족을 위하여 미국으로의 이민까지 감행하셨습니다. 이렇게 많은 부분에서 희생하신 것을 잘 알기에 저는 제가 이 세상에서 먼저 성공을 이루고 난 후에 제가 가진 것들을 나눠야겠다고 다짐했었습니다. 하지만 골로새서를 읽으며 깨달은 것은 하나님보다 물질적 풍요로움을 우선시하는 것은 탐심이며 곧 우상숭배임을 배웠습니다. 먼저 세상에 많은 부를 얻고 그 다음 나누겠다는 생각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를 먼저 생각하지 않은 저의 이기심이었으며 지금 당장 나누지 않아도 된다는 그릇된 위안이었습니다. 또 세상의 부에 집착할수록 저는 제가 이룬 것이 많은 희생과 노력으로 얻은 것이라 합리화하며 나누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계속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제 마음의 중심이 되어주시며 언젠간 없어질 세상의 물질보단 영원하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해달라고 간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배운 것은 교회를 향한 올바른 마음가짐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교회에서 맡은 역할을 잘 감당하기만 하면 은혜를 받는 교인들이 많이 생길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역할을 감당하는 물리적인 시간과 노력만이 중요한 것이며 의미 있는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그릇된 생각이란 것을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셨습니다. 골로새서 1장 29절 말씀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힘을 다하여 수고하였으며 우리에게도 교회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라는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많은 순간 대학부와 중고등부를 섬기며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의 교회를 섬기는 마음으로 힘쓰기보단 리더로서 세워진 자리에서 맡은 책임을 이행하는 것에 집중을 하였습니다. 저는 이번 기회를 통하여 중고등부 교사, 대학부 간사로서의 맡은 일 자체에 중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성을 위하여 힘쓰려 합니다. 그들을 먼저 사랑으로 이끌며 그들이 주님께 다가갈 수 있도록 힘쓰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골로새서를 통하여 깨달은 것은 지혜가 담긴 사랑입니다. 골로새서 4장에서 바울은 외인들에게 지혜로 행하며 세월을 아끼라 하였습니다. 이 가르침도 저에게는 아주 큰 도전으로 다가옵니다. 교회와 예배의 자리에서 자주 나감에도 필연적으로 사회와 개인적인 공간에서의 저는 더 오래, 때로는 더 깊이 세상 사람들과 교제합니다. 직장 동료들, 가족, 그리고 친구들과 있을 때의 저는 교인들 사이에 있을 때와 다르게 언행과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지 못한 순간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 말씀 가운데 바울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사랑을 다른 이에게 전하고 그들도 따라오게끔 하려면 소금으로 맛을 고르게 함 같은 지혜로운 말과 행동이 따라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저는 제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하겠다 다짐하며 그들에게 주님을 전도하기 위한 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제가 깨달은 이 세 가지 배움은 실천으로 옮기는 것이 저에게는 너무 어렵습니다. 돈을 좇지 않는 것, 교회를 사랑하려 온 힘을 다하는 것, 그리고 이웃과 외인을 지혜와 사랑으로 대하는 것, 이 세 가지는 제가 앞으로 살아가며 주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조금씩 덜어내려 합니다. 매일매일 세상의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갈 때마다 주님과 가까워지는 시간을 소망하며 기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년의 때에 많은 유혹들이 있을 이때에.